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제가 음, 다육이 화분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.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어, 번호 보시고 문자로 찜 부탁드려요. 자, 밴드에 가시면 편안하게 볼 수 있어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밴드에도 놀러오세요. 감사합니다. 이십팔 번은 열다섯 개에 삼만 이천 원이야. 정말 대박이죠? 자, 하나하나 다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분이 여섯 개에 구천 원인 아이도 있어요. 역시 발품을 많이 팔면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. 노력하고 시간 투자하면 아유, 다 가질 수 있습니다. 아주 음, 저는 최고의 기쁨을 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고 필요하시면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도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찰흙화분이었습니다.